안녕하세요. 곧 있으면 우리 고유 명절인 추석입니다. 올해는 작년과 다른 추석을 보내실 텐데요. 하지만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번만큼은 온택트 추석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? 자, 그럼 장군님, 온라인의 온과 비대면을 일컫는 언택트를 합치면 무슨 단어가 나올까요? 네. 오, 네, 맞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나온 새로운 개념인데요. 그런데 이 온택트 추석엔 무엇이 달라졌는지 혹시 아시나요? 첫 번째입니다. 연휴 기간 중 노상공영 주차장 주차시설을 무료 개방하는데요. 인헌시장, 행운동 중부시장, 봉천 현대시장 주변 일부 도로는 한시적으로 주정차를 허용할까요? 정답은? 네, 정답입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보건소는 연휴 기간 중에도 열까요? 땡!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선별진료소를 운영해 검체 채취와 환자 이송 지원 등 코로나십구 대응 안전관리를 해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휴일 약국 안내나 방문 가능한 당직 의료기관은 어디서 안내받을 수 있을까요? 아래 문항을 보고 골라주세요. 자, 정답은 이 번과 삼 번. 아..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추석 연휴 기간 쓰레기 배출일은 언제일까요? 아래 문항을 보고 골라주세요. 자, 정답은 이 번과 오 번입니다. 모두 맞추셨겠죠? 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. 연휴 기간 동안 대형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사전 점검 정비하는 곳은?
네, 자, 여기서 정답은 무엇일까요? 네, 정답은 전부 답니다. 와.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장군님, 우리 온택트 추석이잖아요. 우리 구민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상 선물 한번 해드릴까요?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해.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? 왜들 그리 재미없어? 아, 그건 나도 마찬가지. Tell me what I got to do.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. 아무 노래.
이공이공 추석, 따뜻한 온택트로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구월의 관찰 마치겠습니다. 안녕! 야, 이렇게요. 이렇게.